지금부터 리우형 하이브리드 풍력발전기 1kW 용량 터빈 실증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본 터빈의 직경은 20cm이며 터빈의 높이는 17.2cm입니다. 터빈의 높이는 17.2cm입니다. 터빈 축에 연결되어 있는 발전기는 1kW 용량이며 중국제입니다. 중국제 수직축 풍력발전기를 구입해서 여기에 부착을 하였습니다. 중국제 수직축 풍력발전기 날개의 직경은 88cm였으며 날개 높이는 60cm였습니다. 본 리우형 하이브리드 풍력발전기 터빈은 직경이 20cm이고 높이는 17.2cm이므로 거의 4배에서 5배 정도의 동급 용량보다는 5분의 1 수준의 터빈이지만 본 리우형 하이브리드 풍력발전기 1kW짜리는 바람 속도가 초속 3m에서 이용 효율이 50% 이상이 나옵니다. 그렇지만 중국제 1kW급 용량의 수직축 발전기는 바람이 초속 6m가 불어도 20% 이용 효율 밖에 안 나옵니다. 즉 200W 밴이 안 나옵니다. 리우형 하이브리드 발전기는 50% 약 500W의 전력이 3m per sec에 발생하게 됩니다. 실제로 엄청난 차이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풍장치와 터빈이 보입니다. 본 터빈의 실증 테스트는 지풍장치와 터빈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나머지는 기존의 풍력발전기 부품들을 그대로 이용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서히 터빈이 회전하고 있습니다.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점점. 엄청난 속도로 회전하고 있습니다. 바닥에 어디에도 연결된 선이 없고 오로지 지풍된 바람만 이용해서 터빈을 강력하게 회전시키고 있습니다. 리우형 하이브리드 풍력 발전 장치는 바람이 없을 경우에 이와 같이 바람을 만들어서 터빈을 강력하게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외부에 설치될 경우에는 현재의 터빈 속도보다 5배 이상의 출력을, 속도를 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엄청난 속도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터빈과 집풍장치만 있으면 실증 테스트를 간단히 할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 바람이 전혀 없어도 바람을 직접 만들어서 터빈을 회전하는 것은 리우형 하이브리드 풍력발전기가 가진 세계 유일한 원천 기술입니다. 기존의 수평축 풍력발전기는 연평균 초속 6m 이상 바람이 불어줘야 이용 효율이 20%가 나옵니다. 다시 말하면 1메가와트급 풍력발전기가 6m 파세크 불어줘야 겨우 200kW 20% 효율이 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리우형 하이브리드 풍력발전기는 바람이 3m 파세크만 돼도 이용 효율이 50% 이상 나므로, 다시 말해 1메가와트 1000kW 수직축 리우형 하이브리드 풍력발전기를 설치하면 500kW, 즉 50% 이상의 전력이 생산되는 것입니다. 참 잘 돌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